중부지방으로 강한 비구름이 통과하면서 오늘 오전 우리나라 부근에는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비는 오후 들면서 소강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해상에는 특별한 기상특보는 없지만 기압골의 영향으로 점차 바람이 강해지면서 바다의 물결이 조금씩 높아지는 중입니다. 대부분의 해상에서 안개가 짙게 끼어 있으니 입출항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될 예정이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울산항은 흐린 하늘에 중앙방파제와 이덕서 등표에서 초속 10m가 넘는 남풍 계열의 강한 바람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한계 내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울산신항 해양부위에서 최대 1m 내외를 기록하는 중입니다. 당분간 흐린 날씨가 계속되다가 금요일인 모레 낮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는 밤이 되면서 그치겠지만 한계 내에서는 남풍 계열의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으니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남쪽에서 따뜻한 바람이 들어오는 까닭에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20도 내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 3일간 풍속과 파고 여부를 보시겠습니다. 당분간 해안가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 밖의 내륙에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